어제 아랫분이 그 박 아저씨하고 싸움하는 일이 있었어요.
누가요?
박 아저씨하고 어떤 아줌마하고.
누구하고? 모르겠어요.
그 박 아저씨 지금 그 동천 파출소에 그 조서금이 같은데.
박 아저씨가?
예.
아, 금방, 금방 이거 계시는 분. 자빨, 아래께 와고 술 먹고 왔는 자빨년이 또 왔어.
아, 그 여자하고 그 저거는.
그년이 지금 와가지고, 요 와갖고 막 내 카메라도 때리려고 그러고, 또 요, 저 박 아저씨를 때려가지고,
누가?
예.
어.
아.
저까지 쫓아가가지고 잡아가지고 경찰, 경찰서 갔어.
그 어디 경찰서 어디 있는데?
동천 파출소
어떤 놈인데?
동천, 예.
그, 그, 저 누가 갔어요?
남편도 가고, 이은학 씨도 갔습니다.
우리도 가, 우리도 한번 가보면 안 돼. 많이 가는 거 좋지 않나?
가도, 가, 가도 상관은 없죠.
장, 사진은 이거 얼마? 육만 원?
우리 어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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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수 먹는 게 얼마죠?
아니, 무난게 막 이거 오만 원 줄게, 뭐라. 하산 공통인데, 이거 오만 원 줄게, 뭐라. 어, 그래, 지금 야, 하자 어디 있어?
예?
파출소, 파출소.
하자 어디 있어? 파출소 어디 파출소 있어?
파출소, 동천 파출소.
파출소 어디래?
한 가보시, 한 가보시다.
여기서 멀어요.
뭐래, 그럼 차 타고 가면 되지 뭐.
아니야, 우리 파출소 와갔노?
아니, 미친년, 자빨년이 와가지고, 술 처먹고 아래께도 왔던 년이거든. 또 와갖고 난리 쳐, 쳐가지고, 가가, 저, 저, 남편하고, 이은학 씨하고.
그래가지고, 누구 누구 갔노?
한번 가보세요.
아, 예, 예. 갔다 오실 거 아니에요?
아까 또 오기는 왜 있어봐야 뭐
아유, 그러면. 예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안 먹은 맥주, 맥주 안 먹, 이따가, 이따가, 예.
아요.
예.
아무리 해도 그런 년들도 들어 있는 게 처음이네.
어, 저, 서부 정류장에서도 우리가 해보니까, 거긴 또 술 먹은 놈이 와가지고 또 행패를 부리더라고요.
그리고 이 여자는 무슨 일이 맨날로 지금에서 뭐 하는 애들도 그냥 들어가는 거.
<laughs> 그렇죠. 예, 예, 예.
음, 그래도
맨정신이 와서 가면은 사람들이 욕하니까, 어? 술 처먹고 와갖고 미친 척 한다, 하는 거죠.
이 요새 나아져도 유명해가지고 그 고등학생들 사이가 여섯 시제가 내 그 대본 가지고
네. 아, 그랬습니까? 애들이?
응?
어, 예.
고등학생 시위가 여섯 시제 가지고 휴대폰 내 끝까지 그 파출소 그 갔다 오는 때문에 휴대폰
걔들이 누구를 찍던데요? 그 미친년을 찍습니까? 누구를 찍습니까?
못 미치는 그 하는데 누구를 그 내가 학생들한테 댓글에 아이고 학생들 잘했다.
아,
저런 운동만 안 되지. 어? 그 학생들이 끝까지 그 저희 휴대폰 가지고 그가 이제 파출소 그 뭐 차로 대고 간다 돌아서 나도 여기 있다 공격 가가지고 아다 지금 따라가갖고 그래 내가 학생들 아이고 학생들 잘했다.
음, 음. 네, 예, 예. 맞습니다. 예.
학생들이 증거 세계 내가. <laughs> 인간도 별일 인간이 다 있어.
에이,
이제 저, 저 집을 아니.
예.
그, 저, 저, 문재인 팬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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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당에 저런 년들이 많네. 어, 많네. 보통 정신 차리가 안 되는 거지. 절대 그런 거 보이면 손대지 마이소.
아유, 그럼요. 피해야죠.
응, 피하고, 까지 하는 것보다 쟁점만 남기지. 그들이 밖에다 맞아야지.
아유, 그럼요. 맞았잖아요, 오늘. 한 대 맞았잖아요, 이 여자분이.
그 사람 따라갔지.
예, 경찰 갔습니다.
어디 뭐 이런 사람들 뭐 어디 뭐 지만 못해서 뭐, 어, 다 현명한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뭐 바보 같은 일 하나?
예, 그럼요.
아이고 미친년들 다 기름 지가 오르면 이 뭐도 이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.
아이고야.
그래 뭐 이래만 너도 경비가 어째 나오노?
아니, 그냥 우리 돈으로 다니는 겁니다. 우리 돈으로 밥 사 먹고. 예. <laughs>
참 애국자는 그래 놈이 그 전화번호 있는데 너도 좀 유동하고 이래 너도 좀 힘이 되주면 좋겠다.
우리 <laughs>
그 사람 많이. <laughs>
그 이제 우리 저 애국자들이 금방도 서문시장에서 여사분이 한, 한 번 오셔가지고 끝나고 저녁 먹으라고 오만 원 주고 갔잖아요. 예, 지금 예 방송 보고 마실 것도 갖다 주고 우리 애국자들이 예. 전부 다 요, 요, 하시.
나도 돈만 있으면 그러면서.
<laughs> 아이고, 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근데 너 돈이 없는 것보다 마음 뺏기다.
아, 예, 마음이라도 좋죠.
그래 가지게 있고 뭐 한 번씩이라도 막 저 사람한테라도
예. 주변에 서명이나 많이 하라 그러십시오.
막 내 아는 사람한테는 내가 서문시장에서 쫙 여기 나오던가. 언제까지
예?
조금만 돼서 나오지.
그렇죠. 예, 예, 예.
아이고 이래고
아유, 이래야지 뭐 빨리 나오죠.
네, 시청자 여러분, 아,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. 아, 이틀 전에 어, 술 먹고 와서 행패 부리던 어, 좌빨 X가, 여자가 아, 오늘도 길 건너편에 찾아와서 술 먹고 맨발로 이 사거리를 건너왔습니다. 건너와서 우리 서명하는 우리 자원봉사자들한테 욕설을 하고 말리는 우리 여성 애국동지분을 폭행을 했습니다. 폭행을 해서 경찰을 불러서 어, 지구대로 연행을 했습니다. 요즘 좌빨들의 특징은 술 먹고 와서 행패 부리는 게 특징입니다. 네, 김하늘님 감사합니다.
아, 아. 모든 방송과 언론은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. 진실을 말하지 않습니다. 학교 선생들은 전교조 선생들로 꽉 차 있습니다. 빨갱이 교육을 받은 전교조 선생들이 학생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. 우리 학생들은 전교조 선생들로 인해서 좌경화가 되어서 정말 이 나라의 진실을 다뤄보지 못하고 우리 눈과 귀가 멀어버렸습니다. 우리는 그 진실을 알리기 위하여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직도 천만 명 서명운동에 동참하지 않으신 분들은 천만 명 서명운동에 동참을 하셔서 이 불법으로 자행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진실을 밝히고 고발하고 우리가 발목을 잡읍시다.
만나면 아는 사람 만나. 뭐 비행기. 진짜 여자가
다시
몸에 그러니까.
지금 외출을 집에서 그래 밖에 나오시고
아, 그럼 몰라. 어디서 돈 찾아 먹는 막
여기 다니실 때는 집에 오시기 전에 좀 편하게 있어주고 그럴 형태로 어른 사람은 잘 기억을 하고 그래서 대충 집에 있으면 주변에 있다가 오실 때는 편안하고 이거 나오시는 이리 오실 때는 항상 좋은 저는 여기 이사 온 지 이제 삼 년 좀 됐는데 처음 이사 왔을 때 지금이 아주 다른다고 사람한테 오천 원 주고 하나 더 떼어주면 안 되는지 막 그런 것도 안 전에 지금만 야후로 다니만 말고 옛날에 제가 한 삼 년 전에 이사 와가 있어요. 며칠 안 돼가고 창고로 나와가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외로워가지고 다니가 이제 한 화가 가시는데 뭐 주변에 굉장히 좋을 게 여기 가시고 난 뒤에 야후로 다니면 백 퍼센트 있는데 오천 원씩 하나 더 주면 안 되나. 여자가 한 회사가 한번 그리고 그게 성감되는 이제 안 되겠다 하더라고요. 그 그러면 안 됩니다. 드리지 마세요.
빨리 나라를 생각해 국민들이여, 정신 똑바로 차리고
지금 야후로 다니면 이 가격을 모르세요.
천만 명 서명운동으로 해외 국민들의 진실을 밝히자.
내가
지금 이 나라는 좌파 빨갱이에 의하여 나라가 다대마가 되고 있습니다. 모든 언론과 방송은 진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을 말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하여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 학교에서는 종북 좌파 종교로 선생들이 학생들에게 거짓을 가르치고 감언이설로 학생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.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십 원짜리 뇌물 하나 받지 않았는데도 뇌물 받은 것처럼 지금 구속을 시키고 인민재판을 하고 있습니다. 인권유린을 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나라가 정상적인 나라입니까? 어떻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북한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민재판이 벌어진단 말입니까? 어떻게 인권유린을 한단 말입니까? 노무현이 마누라 권양숙이는 육백사십만 불이라는 뇌물을 받아 처먹고도 구속되지 않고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왜 박근혜 대통령은 제도 증거도 없이 구속을 시키고 인민재판을 한단 말입니까? 과연 이것이 참 다른 일입니까? 우리는 그것을 고발하러 나왔습니다. 아직도 서명운동에 동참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명운동에 동참하셔서 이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것을 비판하고 발목을 잡고 우리가 동참을 시켜야 할 것입니다. 우리는 그 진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직도 서명하지 않으신 분들은 서명에 동참하셔서 우리 애국 시민들의 그 애국심을 보여줍시다. 이 나라는 지금은 강경화되고 잘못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막지 않으면 나중에 나와 내 자신과 내 자손과 내 자식들은, 내 후손들은 개돼지 같은 취급을 받으며 저 북한에서 같은 그런 비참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그것을 막으러 나왔습니다. 서명운동에 동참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서명운동에 동참해서 우리 나라의 강경화되는 것을 막고 우리 국민들의 힘을 보여줍시다. 문재인은 우리나라 군대 사단 오십일 개 사단을 스물여덟 개 사단으로 줄이고 지금 군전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적발이 하였는데요. 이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빌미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우리가 만들 인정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이것은 분명 잘못된 것이고 이 나라가 강경화가 되고 빨갱이 나라가 되면 우리 나와 내 자손과 내 후손들은 빨갱이 나라에서 정말 개돼지 같은 취급을 받고 살아야 됩니다. 우리는 그것을 막기 위하여 이렇게 나왔습니다. 우리 애국 시민들이 우리가 서명운동에 동참해서 이 불법으로 사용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막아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지금 건양수기를 구속하라!
사십만 불 받아 처먹은 권양숙이를 구속하라. 공기방에서 알 까고 잘 산다. 육백사십만 불 받아 처먹은 권양숙이를 구속하라. 공기방에서 알을 까고 지금 이만 이상 산다. 권양숙이를 구속하라. 육백사십만 불 처먹은 권양숙이를 구속하라. 노무현의 문재인의 권양숙이고 윤석열이나
아, 아.
육백사십만 불
아직도 천만 명 서명운동에 동참하지 않으신 분들은 천만 명 서명운동에 동참하여서 우리 애국 시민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보여줍시다. 나라는 빨갱이 나라로 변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더 이상 방관할 때는 이 나라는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개돼지 취급을 받으며 비참한 삶을 살 것입니다.